아, 저는 절대 울지 않아요 라고 말을 했는데, 아, 아니, 필요 없어요, 필요 없어요 했는데 이제 예인 양이 너무 막 슬픈 얘기 해가지고 조금 슬프지만 일단 이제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저는 진짜 어, 지금까지 저희가 많은 콘서트를 했지만 사실 멤버들한테 너무 일단 고맙다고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고, 어, 그리고 또 멤버들의 소중함을 되게 많이 깨닫는 시기였고요. 어, 그렇고 이제 또 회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네, 저희를 위해서 고생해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또 제일 감사한 우리 러블리너스 분들 너무 못 봐서 아쉽지만 또 네, 시기가 시기인지라 저희가 건강을 다 열, 어, 챙겨서 꼭 하루빨리 어, 진짜 이렇게 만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어요. 어, 네, 우리 어디 안 가고 기다릴게. 박명은 강해졌구나. 그러니까요. 제가 원래는 진짜 할 때마다 맨날 울었는데 아, 좀 강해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네, 어쨌든 더 앞으로 강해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저도 그, 그 몰라. 그거, 그걸로 할게요. 그 뭐, 뭐죠? 그, 아, 삼행시 아니고 그 시, 시집, 어, 명대사?
삼행시? 뭐 명언? 뭐 뭐야?
어. 어?
시 한 구절?
시 한 구절인데 좀 나름 본 건 있어가지고 따라하는 거야, 그냥.
명대시? 아, 알겠어요.
어, 이렇게. 오래 보아야 예쁘다. 너도 그렇다. 우리 러블리즈 러블리너스 오래 봅시다. 바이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지수 언니.